리플 소식입니다. 리플 이억 오천만 달러 규모의 크리에이터 펀드로 엔에프티에 진출했답니다. 리플은 NFT 생성과 관련된 프로젝트의 개발 및 XRP 레저의 NFT 시장 구축을 장려하기 위해 이 점 오억 달러 규모의 크리에이터 펀드를 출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 본사를 둔 블록체인 기업 리플이 이억 오천만 달러 규모의 펀드를 조성함으로써 대체 불가 토큰에 큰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예술가, 브랜드, 에이전시 및 시장은 XRP 레저에서 엔에프티를 탐색하기 위해 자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금 외에도 NFT 제작자들은 또한 회사로부터 창의적이고 기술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NFT marketplace인 민터블과 민트 NFT, 시카고에 본사를 둔 에이전시인 브이에스에이, 브이에스에이 파트너는 이미 리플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팔월 초에 발표된 리플 드롭 에피소드에서 리플 씨티오 데이비드 슈와츠는 XRP 레저의 빠른 속도와 낮고 예측 가능한 거래 수수료 때문에 엔에프티에 이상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코린이 코인 뉴스.